제가 아는 건 별로 없는데 아는 게 없기 때문에 노력을 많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설 연휴 때 나와서 자료 좀 준비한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대부분 아는 내용일 수도 있고 또 조금 또 들으면 뭐 좋은 내용이 있겠다 생각해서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한번 해서 가져왔고 근호경 회장님과 집행부 또 동아리 회장님 집행부 이렇게 워크샵을 알차게 이렇게 만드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저도 이렇게 좀 했어야 되는데 못했는데 근호 회장님이 저보다 조금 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근호 회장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통영하면 저는 떠오르는 게 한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바다를 좋아하기 때문에 통영 바다 아름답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저한테 항상 꿀빵을 사주는 형님이 계십니다. 통영 꿀빵. 이 두 가지가 기억에 딱 떠오르는데 한번 여러분들도 1박 2일 또 하시고 꿀빵 잘하는 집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오늘 충무김밥 드시다 했는데 꿀빵도 먹어보시고 우리 경찬 회장님과 또 우리 하양주 회장님하고 김재현 역대 회장님하고 다 모여갖고 이제 구름빵을 먹었습니다. 저녁 때. 내일 아침에 그거 한번 드셔보십시오. 좋습니다. 올바른 회의 진행. 그래서 이제 여기 다 임원분들이니까 테마를 그렇게 잡았습니다. 예. 딱. 지금 현재 여기 있는 분들이 임원이죠, 그죠? 요 자료를 받기 위해서 김성곤 우리 사무총장님한테 달라 했는데 직진회장, 이 각자가 다 역할이 있습니다. 직진회장님은 이제 두 분이 근시기 때문에 싸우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직진회장과 현회장이 싸우는 데가 많습니다. 어디 큰 모임 가보면 원수가 돼가 말도 안 합니다. 그 모임 봉사활동 좋은 모임에서 왜 두 분이 그렇게 할까? 절대 싸우면 안 됩니다. 그냥 말 안 하면 됩니다. 직진회장님은 간섭 안 하면 돼. 가만히 있으면 돼. 진짜 산에 간다, 산으로 올라간다 하면 우리 그 총동의 역대 회장님들 모임이 있으니까 거기서 산에 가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직전에 가만히 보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분들이 근호회장님을 깍듯하게 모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깍듯하게. 근호회장님 기분이 좋아갖고 거기 계시는데. 자, 근호회장님 숙제가 있습니다. 1년 끝나고 나면 이분들을 평생 깍듯하게 모실 자신 있습니까?
네.
예, 평생 깍듯하게 모셔야 돼요. 예. 그래서 1년 동안은 여러분들이 근호회장님을 1년 동안 깍듯하게 모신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조직이 잘 돌아갈 겁니다. 예. 1년 뒤에 근호회장님이 여러분 안 모시면 저한테 이야기하십시오. 제가 또 애써해드리겠습니다.
수석부회장 이제 요 직책이 없는데 지금 빨리 선임을 해야 됩니다. 왜? 조직에서 이빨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이빨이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밥이 새잖아요. 그래서 이제 빨리 그런 회장님 찾아야 돼요. 빨리 찾아야 업무도 위임해주고 좀 해주고 또 수석부회장님 배워서 또 내년 회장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감사님, 강국지 감사님, 29기 내가 같은 기수네. 감사 역할을 아시죠? 감사가 행사에 빠지면 안 돼. 올 연수회를 잘 했는지, 예? 올 연수를 잘 하고 있는지, 잘 했는지, 돈만 가지고 따질 게 아니고 행사 때도 와서 어떤 행사 잘했다, 못했다, 이렇게 집행부한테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돈도 매달 행사하고 나면 1년에 모아가면 일이 많지 않습니까? 예? 저는 막 직원들이 모아가면 되게 뭐랍니다. 그때 그때 정확하게 하면 나중에 할 게 없잖아요. 예? 모아갖고 한 달, 6개월 어떻게 감사할 겁니까? 예? 형식적으로 감사하는 것이. 그래서 이제 감사님 역할이 중요하다. 왜? 예산이 총동이나 골프, 산악회, 전부 다 1억이 넘습니다. 1년간 돈 쓰는 게. 옛날에 근영찬 고모님 얼마 안 됐죠, 그죠? 옛날에는 예산이 1년 동안 쓰는 예산이. 근데 지금 1억이 넘어가. 이 장난삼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국지 감사님, 고재선 감사님 두 분은 총동의 예산에 대해서 매달 감사를 안 해도 되겠지만은 좀 유심히 지켜보고 돈 지출에 대해서 좀 체크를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저 29기 강국지 감사님 믿습니다. <laughs> 하여튼 집행부 분들 확실하게 하셔야 될 거라고. 사무총장님, 김성훈 사무총장님, 예, 열심히 잘 하고 계시는데, 우리 김성곤 사무총장님은 우리 이제 권오영 회장님과 소통을 자주 하시고 이렇게 업무 이제 지시도 사무총장을 통해서 이렇게 많이 이제 하셔야 되고, 항상 눈빛만 봐도 권오영 회장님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사무총장 아셔야 됩니다. 예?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도 아셔야 돼요. 지금 공부를 하고 똑바로 하고 있는지 그냥 건성적으로 하고 있는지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회장님한테 가서 회장님 좀 더 집중하십시오 이렇게 해주시고, 사무총장 역할이 굉장히 많다. 또 이제 각 그 동아리의 사무국장님들하고도 소통하고 동아리 회장님들하고 소통을 잘 하셔야 됩니다. 사무총장님께서. 그 다음에 상생힘 단장님, 오민환 단장님, 설에 제주도로 가고 못 오고 어제 새벽에 왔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깜짝 놀란 게 정말 올 집행부가 이렇게 너무 열정적으로 똘똘 뭉쳐서 잘 모인다는 거 정말 부럽습니다. 제 때도 이렇게 많이 모이지는 않았거든요. 몇 분들 빠지고 빠지고 했는데 상생협력단 오면환 단장님은 뭐 작은 분이더라고 보이보다. 그래서 제가 총동회장 할 때 내가 술을 마시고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민정수석을 내가 사적으로 민정수석이다 했는데 내가 술 먹고 실수하는 거나 혹시 다른 분이 내한테 실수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되면 항상 내를 집에까지 갔는지 안 갔는지 항상 뒷날 전화해야 될 걸 집 도착했습니까? 전화 오는데 좀 그래 안 했으면 좋겠더만은 어쨌든 중간에 다른 데 셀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역할을 작년에 잘했는데 우리 상생협력 단장으로 이제 되셨는데 아마 상생협 단장님은 이제 우리 동문들의 사업을 다 돈 벌일 수 있도록 챙겨주는 역할입니다. 예. 어디 나쁜 말 있으면 연결해주고 우리 동문 회사에 가서, 예? 그렇게 좀 잘 해주시기 부탁드리고. 자, <clears throat> 사무국장님은 사무국장 한재인 사무국장님, 사무차장님들 어디 갔습니까? 다 붙어있네. 이거 왜 붙여놨을까? 국장님, 차장님하고 와. 예? 이 자주 데이트해라고 붙여놓은 기라. 뭐냐, 국장님 아시겠습니까? 자주 만나서 사무국장님 혼자서 역할을 다 못합니다. 사무총장님 혼자서 못하고 일을 조금씩 나눠서 하면 편하니까 그렇게 하시라고 붙여놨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재무국장님, 노명 재무국장님, 예, 저분 성질이 굉장히 급하신 분이라. 저분이 내하고 뭐 다른 모임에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 능력이 탁출하신 분인데 앉으세요. 이제 키도 크신 분이 <laughs> 살아있으니까 부담스럽다. 총동의 이제 재무에 대해서 좀 동아리도 마찬가지고 돈, 남의 돈은 알뜰살뜰, 예? 개인 돈은 흥청망청. 자, 재무 동아리 재무국장님들 오셨습니까? 골프 일어서 보이소. 자, 산악회 재무국장님, 여봉 재무국장님, 여봉 일어서 보이소. 여봉 산악회, 산악회, 골프 재무국장님. 그 다음에 총동의 재무국장 일어서 보이소. 자, 다 같이 외칩니다. 공금은 알뜰살뜰, 개인 돈은 흥청망청. 앉아있어.
근데 이분들 맹세를 했습니다. 지금 돈이 골프, 산악, 여성, 우리 총동 1억 넘어갑니다. 수입, 지출 매달 해서 통장까지 복사해서 통장까지. 오늘 내 이야기는 정말 내가 다 회원이니까 골프 동아리 회원이고 산악회 회원이고 여성봉사회 회원이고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강사기 이전에 딱 통장까지 복사해서 딱 밴드에 올리세요. 예? 매달. 그래 안 하면 저 또 따집니다. 그래서 제가 그 총동회장 할 때 조금 이제 골프 부분에 대해서 내가 조금 강병구 회장님이 개인적으로 미안하게 생각되지만은 참 그렇게 잘했다. 그래서 지금부터 좀 더 제가 하는 것 같이 보여요. 밴드에 다 올리고 하는데 통장까지 복사해라. 그 다음에 체크카드 만들었습니까?
네.
체크카드 총동회, 산악회, 체크카드, 골프회, 여성봉사회 전부 체크카드 쓰는 겁니다. 체크카드. 우리 동문집에 밥 먹다고 현금 보내주고 절대 안 됩니다. 안 됨? 안 됩니다. 체크카드 다 쓰는 겁니다. 동문집에 왜 현금 보내줘야 돼? 예? 체크카드 쓰는 겁니다. 감사님, 강국기 감사님, 현금 뽑는 건 전부 다 감사의 대상입니다. 현금 뽑는 거. 그 다음에 집행부 워크샵, 동아리 워크샵, 현금 뽑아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식당에 가서 체크카드 쓰고 골프장에 가서 체크카드 쓰는 거 아닙니다. 골프 치라고 그 회사를 400만 원 만들어놓은 거 아니라니까. 예? 그렇게 다 썼을 거라. 제 할 때 체크카드 딱 식당에 쓸 게 없어. 식당 가서 체크카드 쓰고 뭐 버스하고. 그러니까 400, 200 정도밖에 안 들어요. 워크샵 가는데 집행부. 우리 돈 내가고 골프 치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하반기에 한번 더 해서 권영찬 고문님하고 이제 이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는데 지금 동아리들 현금 뽑아 다 쓰고 총동에도 현금 뽑아 다 쓰고 하면 안 된다고. 워크샵 갈 때. 아시겠죠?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 했습니다. 현금 뽑았을 때 특별한 경우 골프장에 전부 다 골프장에 캐디비도 현금으로 보내주면 됩니다. 그 자리에서 카드, 체크카드 쓰거나, 예? 맞죠? 그죠? 캐디비도 만약에 캐디비 지급할 일이 있다. 바로 골프장에 보내주면 됩니다. 예? 어떤 일이 있었나? 전부 다 그냥 집행부 통장에 가갖고 돈 다 빼갔으면 어떻게 합니까? 절대 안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골프 제 목장님. 예? 골프 전백준 회장님 아시겠죠?
그 다음에 홍보국장님 사진 많이 찍고 기획국장님도 같이 이제 하시고, 그렇게 해서 이 집행부들이 똘똘 뭉쳐야 총동도 잘 돌아가고, 또 이분들하고 산악회 또 우리 골프에 봉사하고 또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회장님은 우리 전병철 골프 회장님, 여봉 우리 이재선 회장님, 산악회 박종보 회장님 차별 없이 딱 세 분을, 예? 분기 한 번씩, 예? 술 사고 노래방 가서 노래 한 번 하고, 예? 노래 잘하잖아, 그런 회장님. 그렇게 개인적으로 공각하면 안 되고 개인적으로 딱 개인적으로 네 번을 이진설 회장님 네 번 안 해주면 내한테 이야기해서 내가 한번 해드릴 테니까, 예? 예, 동아리 회장님들하고 이렇게 하셔야 기름칠을 해야 잘 돌아간다니까. 예? 동아리 회장님들이 한 분이라도 빼지나 보면 그런 회장님 어떻게 할 겁니까?
한 잔 사주셔야지.
<laughs> 그렇게 해서 재밌는 동아리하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이거 순서를 몰라. 이거 순서를 아무리 이야기해도 몰라. 책자도 이 순서로 가는 겁니다. 임회장, 심회장, 이 침식 책자에 봐보십시오. 그 다음에 격려사, 축사를 앞으로 당기는 경우도 있고, 예? 작년에 보면 이 바뀌어 있습니다. 축사 앞에 가 있어. 격려사 뒤에 있고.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든지 물어봐도 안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해놓고 이거 왜 이렇게 했습니까? 하니까 잘못됩니다. 하니까 미안합니다. 했는데 미안할 짓을 하면 안 돼, 사람이. 예? 이제 우리가 다 컸잖아요. 실수를 하면 안 된다는 거라. 항상 실수하지 않도록. 제가 이걸 6번을 수정했는데 왜 여러분들한테 실수 안 하려고? 실수 안 하려고. 우리 직원들이 죽어나지. 만드는 사람은. 그래서 심사, 격려사. 격려사는 누가 한다? 자, 격려사. 우리 내부에 한폴 총동문회에서 역대장 중에 저 높은 분이 누굽니까? 이 격려사는 바깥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내부 사람이 하는 내부 사람. 누구?
초대 회장님.
자, 선물 드릴까요? 자, 이게 맞추면은 내 책을 지금 안 풀려 했는데 이거 한 권 드릴 테니까 이야기해 보세요.
초대 회장님.
아주 쉬운 건데 근데 손을 들고.
이상현 초대장님.
아, 손을 들고. 김봉갑 우리 장목장.
아, 모든 모임이든 초대 회장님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상현 초대 회장님이 하시는 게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까? 예. 그러면 이제 다 맞습니까?
와. 잠깐만 사진 찍을게.
축하합니다.
잠깐만요.
<laughs> 사진을 막 찍었는데 강의 지금 시간이 없어요. 강의 지금 또 강사님 기다려서 내가 바쁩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 내부에서 최고 높은 분을 격려사를 한다. 이상인 회장 안 계시다. 다른 분 안 계시다. 그 다음에 누? 근영상 고모님 이제 하시는 겁니다. 싹싹 다 돌아가시고 나면. 예. 그래서 내부에서 우리가 모셔야 될 분을 모시는 겁니다. 뭐 시장, 창원시장의 격려사 아닙니다. 예? 우리 내부에서 이건 안 바뀝니다. 취임사, 격려사, 축사 순서가 책자에도 그래서 적으면 바꿔 적으면 안 된다고. 격려사 하고 나면 축사, 축사를 외부에서 창원시장, 우리 배석대 총장님도 우리 폴리텍 대학의 분이기 때문에 우리 총동문회하고 관계없기 때문에 축사로 이제 시키시면 된다고. 그러면 이제 우리 대학의 분이니까 뭐 폴리텍 이제 우리 원장님을 축사로 먼저 시킨다든지 우리 행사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축사는 이제 외부에서 오신 분을 이제 어떤 순서를 맞춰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축사 격려사를 누가 해야 될지 모르고 책자에도 그렇게 하면 우사 칠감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딱 이제 취임사, 격려사, 축사 아시겠습니까? 네. 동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예? 그렇게 회의에 여러 가지 좀 이제 용어들이 있는데 규칙들하고 그냥 회의 공개적으로 한다. 정족수 이거 여기 보면 의사 정족수와 의결 정족수가 있습니다. 의사 정족수는 우리가 몇 명이 되면 성원이 된다는 그 성원 정족수라고 합니다. 성원. 요거는 우리가 몇 명, 우리가 60명, 뭐 80명인데 10명 모여가 해야 한다. 그 성원 부족이라 성원이 안 되는 겁니다. 과반수 참석에 뭐 이런 해칙이 보면 있기 때문에 그 숫자를 이야기하는 게 의사 정족수, 성원 정족수라고 이야기하고, 의결 정족수는 손들어가 찬반을 물을 때 보통 정간의 과반수의 찬성으로 이렇게 많이 참석 인원의 과반수 이런 게 많지 않습니까? 중요한 안건은 3분의 2 통과. 이제 이걸 의결 정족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간단한 중요한 건 아닌데 아시면 좋고. 다음 뭐 발언 자유의 원칙, 국민 의제의 원칙 통과, 평등 보장의 <clears throat> 원칙, 다수결. 다수결도 이게 절대 다수는 우리가 몇 명 몇 명 이렇게 해서 하는 거고, 비교 다수는 종다수라고도 하는데 최고 많이 된 사람, 최고 많이 된 사람. 근데 이제 이거는 걸 할 때 좀 참고로 해야 될 게요. 요즘 뭐 이제 카톡에다가 이렇게 좀 많이 보내는 걸 보고 좀 장소를 두 군데, 세 군데를 놔놓고 우리는 한 군데를 선택해야 되는데 투표를 두 개를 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초이스를 해야 되는 경우가 두 군데, 세 군데 같으면 우리가 시원을 우리가 뭐 세 명 뽑고 두 명 뽑은 지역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사람 투표하지 않습니까? 그 투표를 두 군데를 해라 하는데 그렇게 하면 결정이 안 나기 때문에 투표를 가능하면 한 군데. 그럼 거기서 최고 많이 된 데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비교 다수 투표하는 방법. 다음 소수 의견.